안녕. 자, 오늘은 제가 꽃꽂이에서 배운 리스 만들기를 직접 실천을 해보고자 합니다. 이렇게 꽃을 몇 가지 사왔습니다. 제가 이 꽃에 대한 지식은 많진 않지만 어쨌든 꽃은 예쁘잖아요. 제가 키우는 나나란 꽃인데 로라랑 나나에서 로나라는 꽃입니다. 벌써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고요. 이렇게 아무튼 작은 꽃밭 그리고 저와 함께 <laughs> 이제 베란다에 자리를 마련해봤습니다. 자, 일단 오늘 가위도 사고 이 철사도 사고 중요한 건 이 리스 하나로 일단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선 꽃 작업을 시작할 텐데요. 일단 얘네를 손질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 꽃은 제가 확실히 이름을 알아요. 스타티스라는 꽃인데 들어보면 사각사각 소리 나는데 사실 얘가 지금 생화한 상태예요. 그래서 얘가 향은 특별히 안 나는데 어쨌든 원래 제가 리스 만들었을 때 흰색밖에 없었는데 여기 색깔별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도 제가 리스 배울 때 같이 있었던 꽃입니다. 몽글몽글한 역시나 꽃향은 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상하다, 꽃향 나는 걸로 산 것 같은데. 너무 예쁘죠? 하나는 이렇게 이파리로 사왔습니다. 손질을 할 건데 이게 조그만한 꽃다발을 이게 8개나 12개로 해서 이렇게 칸칸이 만드는 거거든요, 리스가. 이렇게. 자, 그 정도 한번 양을 해볼 건데 손질을 어떻게 하냐면요. 한 여기 밑에부터는 아예 필요가 없어가지고 과감하게 자릅니다. 이 정도로 이렇게. 요것도 이건 한 3개만 쓸게요. 이 정도? 이것 또한 이 정도만 잘라서 이 긴 거는 회초리로 쓰든가 그러겠습니다. 근데 이런 깃대는 쓸만해서 남겨둘게요. 약간 아닌가? 부추 냄새가 나는데 이것도 여기 이파리 있는 부분을 잘라서 일단 얘네는 길게 자른 다음에 필요한 건 작게 작게씩 잘라볼게요. 자, 이렇게 한번 안 쓰는 건 따로 또 모아놓고 혹시 쓸 수 있으니까 이 앞에다가 놓을게요.
자, 스타티스도 앞에다 놓고, 자, 이제 작은 꽃 봉우리들을 만들 건데요. 꽃다발. 일단 재료가 사실 실제보다 많지 않은 편이어서 짧게 짧게 해보겠습니다. 봐보세요. 이렇게 이 깃대를 잡고 깃대를 기준으로 이렇게 돌돌돌 돌아가면서 만드는 거예요. 이것도 깃대를 기준으로 이렇게 잘라서 놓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실 이게 이파리가 너무 없어가지고 조금 그렇긴 한데 그대로 이런 식으로 작은 꽃다발을 귀엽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길이는 이렇게 좀 맞춰주고요. 그 다음에 이 철사가 있는데 제일 얇은 걸로 사왔거든요. 하나씩. 엄청 얇아요. 이거를 하나씩 묶어주는 거예요. 응? 괜찮지 않아요? 그래서 철사로 돌돌돌돌돌돌돌 하고 이 너무 기니까 조금 철사를 잘라주면 됩니다. 하고 얘가 또 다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숨겨주는 거예요. 그러면 한 개의 꽃다발이 완성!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8개 모아주면 한 개의 리스가 되는 거예요. 이거를 8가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fast forward 해주겠지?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벌써 이제 8개째. 다리가 아파서 할머니 다리 해볼게요. 짠! 이렇게 되면 지금 다 만들었거든요. 8개를. 리스를. 이제 여기서 어떤 작업이 들어가냐면요. 8개씩 이렇게 다 동그랗게 배합을 해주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자, 이 노랑이가 들어간 게 4개고 딱 4개네. 그러면은 노랑이 있는 걸로 기준을 잡아볼게요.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얘부터 묶어주겠습니다. 이 정도로 또 철사를 이용해서 묶어주면 돼요. 될 것 같은데 완성! 얘 이름은 스타티스 리스 하겠습니다. 스타티스 리스 완성!
다리 잡아.